오늘은 요가란 무엇인가 라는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요가는 인도에서 발전된 무언가입니다. 인도의 고대어인 산스크리트어로 유즈라는 단어에서 시작됩니다. 유즈란 우리말로 묶다 라는 뜻이라고 합니다. 몸과 마음을 묶는다 등 여러 가지를 함께 엮어 묶어낸다 라는 뜻으로 해석됩니다. 즉, 요가는 우리가 알듯이 단순히 다이어트나 예쁜 몸매를 위한 운동이나 스포츠가 아니라 수련을 통해서 몸과 마음을 묶어서 깨달은 상태로 만드는 것 정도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. 이 정의도 현대에 이르러서는 사람에 따라 다양하게 해석되고 있습니다. 우리가 배우게 될 요가는 요가의 여러 가지 요소 중 하나인 아사나입니다. 아사나란 바로 우리가 흔히 요가 학원에서 하는 요가 동작들입니다. 선생님이 아사나를 가르치는데 왜 명상하는 장면을 촬영하고 있을까요? 요가에는 이 아사나 외에도 지금 영상에서 선생님이 하고 있는 명상, 그리고 프라나야마라고 하는 호흡법 등 다양한 수련의 방식들이 존재합니다. 우리가 배우게 되는 아사나를 수련하는 이유는 바로 이러한 명상을 잘 하기 위함이라고 합니다. 명상을 하려면 오랜 시간 신체의 감각을 느끼면서 앉아 있어야 하는데 그 과정에서 신체의 바른 상태가 굉장히 필요하기 때문에 신체를 수련하는 것이죠. 쉽게 말해서 앉아서 명상을 하는 것이 그만큼 신체적으로 힘든 것이라는 뜻입니다. 따라서 몸이 먼저 수련이 되어야 명상을 원활하게 할 수 있고 나아가서 요가의 목적을 달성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
이러한 내용 이외에도 인디안 철학에 기반하며 힌두이즘에 기반한 다양한 철학적 요소들이 요가에는 존재합니다. 이러한 너무 어려운 것들은 잠시 뒤로 미루어 둡시다. 우리는 이 수업을 통해서 요가 아사나를 익히고 수련하여 몸을 건강하게 하고 자신에게 조금 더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봅시다.